안녕하세요. 오늘은 2004년 LSE 4번 문제 들고 왔습니다. 제가 3번 문제까지 여태까지 풀어준 거 한번 쭉 봐봤는데요. 말실수도 조금씩 있고 문자 그 자체를 잘못 읽을 때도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 것들 여러분들 제가 말했지만 전문 선생님이 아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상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를 의심하세요. 저는 다시 말하지만 대학원생도 아니고 통계학을 제대로 공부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상하다 싶으면 저를 믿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이성과 그런 직관을 믿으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말하지만 처음 진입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는 정도 또는 어설픈 해답이라 조금 잘못된 건 아니고요. 그냥 대충 써진 해답들을 제가 조금이라도 참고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설명해 드리는 정도로만 이렇게 이 강의를, 이 영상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번 문제 봐보도록 할게요. 자, 영어가 열심히 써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멈추시고 한번 쭉 해석해 보고요. 제가 그냥 간단하게 말해드리면 이거예요. Y가 있고 S가 있어요. 여기 이제 Y는 임금이고요. S는 공부기간이고요. X는 업무 경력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연도로 말한 거고요. 남자 1774명, 여자 1468명, 총 3242명의 샘플을 가지고 회귀 모형을 이렇게 5개나 돌렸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 모형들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종속 변수가 로그 y라는 점이에요. 이건 유심히 봐놓읍시다. 왜냐면 문제 1번, 2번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조금 필요합니다. 자, 이 정도로만 봐보고요. 바로 A번 봐볼게요. A번 봐보면요, 이제 이 S와 S male 개수에 대한 이제 interpretation, 해석을 주라고 하고 있네요. 자, 이제 해석해주면 되는데요. 이제 몇 번이냐 했냐면 5번이네요. 5번에서요. 이제 S 같은 경우는요, 여기 이제 0.094인데, 자, 이거 이제 앞에서도 비슷한 문제 풀어봤었죠. 전에는 탄력성으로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자, 이때는 한번 문제의 식을 한번 잠깐 봐볼게요. 자, 요 5번 식을요, 좀 보기 어려우니까 제가 쭉 한번 나열해 봤습니다. 밑에다가 이렇게 나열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일단은 저희가 경제학에서 배운 바대로 한번 해보면요. ds분의 d 로그 y는, 자, d 로그 y 이 부분 여러분들이 수학 조금만 배우셔도 알겠지만 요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ds분의 1은 여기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자, 즉 s가 한 단위가 증가하면요, y는 비율 단위로 증가한다라는 겁니다. 그쵸? 근데 그 비율이 0.094, 즉 9.4% 정도 된다고 하네요. 물론 이거는 수학과 분들이 보면 비웃습니다. 가라 수학이라고. 자, 엄밀하게 이제 봐보면요, 이건 자연상수로 사실 바꿔줘야 돼요. 자, 이거를 이제 자연상수 승으로 바꿔준 거예요. 그럼 여기도 다 같이 바꿔줘야겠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요 부분 이 로그 Y승은요, 이 2랑 Y를 바꿀 수가 있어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말 되고요. 여러분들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배웠던 겁니다. 자, 이게 밑이 2기 때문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Y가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를요, 이제 더하기니까요, 곱하기로 바꿀 수가 있어요. 제가 좀 힘들어서 대충 썼는데, 자, 우리가 중심적으로 볼 건 요거예요. 자, 얘 봐보면요, 2의 0.094S인데, 이거를 2의 0.094의 S승으로 바꿀 수 있겠죠? 자, 근데 2의 0.094는요, 계산기로 두드려 보면요, 요렇게 나옵니다. 물론 일반 계산기로는 못 구해요. 못 구하고요. 이제 공학용이나 뭐 이런 게 필요한데요. 저희가 이제 보통 시험 보는 데는 그런 걸 못 들고 가니까 실제로 나올 확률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다만 좀 봐볼 필요가 있어서 자, 봐보면 될 것 같아요. 또는 로직 모형 풀 때 가끔씩 쓰이니까요. 참고만 해주세요. 자, 그래서 S가 0에서 1로 딱 바뀌었을 때 1로 바뀌는 순간 이 식에 0.099가 곱해지잖아요. 즉 9.9%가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숫자가 조금 차이가 나죠? 자, 이게 이제 엄밀한 수학과 가라 수학의 차이예요. 물론 우리는 이 정도만 써도 보통 엔간한 이제 수험 문제에서는요, 다 맞다고 쳐줘요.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요. 하나 또 생각해보면, 나는 좀 더 배워서 이게 사실 9.9%가 아니라 9.9%포인트 아니냐? 그럼 틀려요. 그럼 그만큼 증가하는 게 아니라요. 여기 보면요, 1.099가 곱해지잖아요. 정말 9.9%가 증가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퍼센트 포인트 괜히 아는 척했다가 감점 받거나 아니면 이제 시험관도 같이 멘붕에 빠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주의해서 하여튼 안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 B번 문제 봐보도록 할게요. 자, B번 문제도 역시나 이번엔 4번과 5번식의 이 male 계수, 자, 가변수죠. 또는 더비 변수잖아요. 자, 이거에 대한 이제 interpretation을 해달라, 해석해달라고 하고 있네요. 자, 이거는요, 쉬워요. 자, 벤치마크가 여자죠. 항상 가변수 나오면 벤치마크를 생각하시면 돼요. 여자예요. 여자에서 남자로 바뀌는 순간, 이제 이건 아까 전에 이제 비율이라 했으니까 약 23.4% 로그 Y가, 아, 로그 Y라 하면 되죠. Y가 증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임금이 증가한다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자, 5번이 조금 더 어렵겠죠. 5번은 male만 있는 게 아니라요. S메일과 X메일이 곱해져, 이건 뭐 곱하기인 거 아시겠죠? 서로 S와 male이 곱해져 있고요. X와 male이 곱해진 겁니다. 자, 가변수가 3개가 더 붙었어요. 자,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이제 제가 나열해 보니까 이런 식으로 묶어줄 수 있겠네요. 그쵸? 자, 이 말은요, 여기서 이제 0.117 이 값은 S도 0이고 X도 0일 때의 이 male 계수예요. 그쵸?
그 말은 공부 기간도 전혀 없고요. 또한 일한 기간도 전혀 없는 여자에서 남자로 바뀔 때 11.7% 임금이 증가한다라는 겁니다. 정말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11.7% 임금이 증가한다라는 거겠죠. 그쵸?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요. 제가 좀 더 재밌는 걸 하나 갖고 왔어요. 자, 여기 있는 0.234라는 건요. 보통 우리가 Q스터디라든가 이런 거 이제 엄밀하게 쓸 때 그 강사분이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에서 남자로 바뀔 때 평균적으로 23.4% 증가한다. 자, 평균이라는 말이 들어가요. 그쵸? 자, 그 말은요. 이걸로 봤을 때는요. 우리가 여기에 이제 문제에서 정확하게 주어지진 않아서 확인을 할 수는 없지만 마치 이렇게 보는 거랑 똑같아요. S의 평균, 남자 S의 평균이 있겠죠? 남자인데 이 공부한 기간의 평균, 그다음 남자인데 일한 경력의 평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개수에다가 평균 곱해주고 평균 곱해서 더해주면은 그 값이 요 부분이 0.234랑 매우 가까운 숫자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이거는 평균이기 때문에 그래요. 평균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뭐 제가 수학적으로 증명은 잘 모르겠고요. 그냥 경험적으로 문제를 많이 풀다가 깨닫게 된 건데, 이러한 방식을 나중에 어떻게든 활용해서 제가 또 해설해드리는 날이 올 거예요. 잠깐만 기억을 해주시고, 아, 이런 재밌는 성질이 있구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수학적으로 엄밀한 게 아니기 때문에 혹여 이상하다, 이거 좀 오류가 있다라고 하시면요, 뭐 태클 걸어주시고 저를 안 믿으면 됩니다. 알겠죠? 다만 저는 그냥 문제 풀다 보니까 알게 된 그냥 경험적 사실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10번 문제 봐볼게요. 자, 연구자가요, 가설을 세웠다고 하네요. Earning function, 저 로그와 말하는 거죠. 이게 이제 그 남자와 여자 사이에 다르다라는 가설을 설정하셨대요. 자, 그럼 4번식 먼저 봐볼게요. 남자랑 여자가 다르다는 거 어떻게 가설 검정할까요? 바로 요거죠. 요 놈을 t 검정해가지고 0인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되겠네요. 그쵸? 근데 딱 봐도 0보다 겁나 크죠? 자, 문제 한번 봐볼까요? t-value 구해보니까요, 0.016분의 0.234니까 14.623이 625예요. 자, 이거는요, 2T 법칙, 즉 2보다 크면 n가에서는 다 기각인데 이거 14가 넘어가니까 당연히 귀무가설이 기각되겠죠. 귀무가설 뭘까요? 제가 안 써놨지만 요 male의 개수가 0이라는 귀무가설이 기각되는 겁니다. 즉 남자와 여자 간의 차이가 있다라고 4번에서 할 수 있겠네요. 자, 5번식 봐볼게요. 자, 1번과 5번식을 봐보면요, 여기 male 개수랑 Smale, Xmale이 전혀 없죠. 여기는 있죠. 자, 둘 사이의 차이는 뭘까요? 이게 원래 회귀식이라면요, 제약이 가해지지 않은 식이라면, UR이라면, 이거는 제약이 가해진 식, 즉 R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앞서서 풀었던 F검정, 제약이 가해졌냐 안 가해졌냐의 F검정을 하는 문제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가볍게 봐볼게요. 자, RSS가 있으니까 요걸 사용해보면요, 이게 RSS UR, 이게 RSS R.
자, 이건 똑같이 종속 변수가 똑같으니까 동시에 R square로도 검정할 수 있겠죠? 이게 R square UR, 이게 R square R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그냥 골라 잡고 문제 푸시면 됩니다. 물론 보통 이러면 그냥 RSS로 풀게 마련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요, RSS UR에서 RSSR을 아, 잘못 말했네요. RSSR에서 RSSUR을 빼고요. 자유도가 3이죠? 왜 그럴까요? 제약이 하나, 둘, 세 개. 얘네 개수 3개가 빵이다라는 제약이 들어갔기 때문에 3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RSSUR이 또 붙어있죠. 여기 UR, 그쵸? 자, 그 다음에 3236은 아까 전에 N값이 3242개였어요. 그 중에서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개를 빼줘서 3236이 나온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요, F 값이요, 이제 67.5래요. 자, 그럼 임계치가 어쩌고 저쩌고 해서 3.8밖에 안 되네요. 자, 당연히 H0 기각하겠죠. 자, H0는 뭐였어요? 요놈, 요놈, 요놈이 빵이라는 제약이었잖아요. 그걸 기각한다면 뭐겠어요? 빵이 아니라는 거겠죠? 그 말은 5번식이 굉장히 유의하다는 말과 다름이 없어요. 1번식보다야. 즉, 1번식의 제약이 잘못됐다라는 말이겠죠? 그 말은요, 남자, 여자 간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보셨죠? 저희가 앞에까지 했던 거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D번 봐볼게요. 근데 야, 4번과 1번, 5번 간의 차이가 뭐냐? 자, 4번 잠깐 또 봐볼게요. 4번은요, 아까 뭐 T검정에서 매우 유의하다는 게 나왔어요. 자, 5번 잠깐 봐볼게요. 5번도요, 1번식에 비해서 5번식에 1번과 5번이 제약을 가하지 않고 1번이 제약을 가한 거라면 요 제약을 가하지 않은 게 유의하다라고 나왔어요. 그쵸? 자, 그런데 개별적으로 그래서 T검정을 해봤어요. 근데 이게 T검정 해보면 아시겠지만 0.117 나누기 0.108 해보면 1.5씩이 나오겠죠. 여기도 뭐 하여튼 2도 안 돼요. 얘도 2도 안 되고 얘도 2도 안 돼요. 이 T 법칙에 의하면 얘는 귀무가설에 의해서 0, 0, 0에 가깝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웃긴 결론이 나온 거예요. 얘보다 여기가 0, 0, 0이어가지고 아예 넣지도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거 넣는 게 낫다라고 해놓고서는 T검정, 개별 T검정 해보면 또 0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까 나왔던 이 correlation 값을 통해서 아, 다중공선성이 또 문제가 되는구나 정도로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그냥 넘어간 것 같긴 한데 문제에서 correlation 값이 나왔거든요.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미리 아, 다중공선성 문제가 조금 나올 수 있겠구나 유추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중공선성의 문제는요, 문제를 찾을 때 항상 나오는 건요, 식 자체의 유의도는 굉장히 높은데 설명력은 굉장히 높은데 비해서 개별 t값이 유의하지 않을 때 다중공선성을 의심합니다. 자, 잠깐 봐볼게요. 여기도 써져 있죠. F-test가 그들의 joint 설명력, 영어 못하니까 그냥 이렇게 말할게요. 그들의 합동의 설명력이 굉장히 높다라고, highly significant, 유의하다라고 나왔대요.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아, 이게 joint explanatory power를 어떻게 봤지? 아, 아까 1번과 5번을 비교하면서 본 건가? 그 제약 F 검정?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단순히 1번과 5번 사이에 제약이 맞냐 안 맞냐를 한 거고요. 여기서 말하는 설명력은요, 요거에 가까워요. 여러분들 F 검정 맨 처음 배울 때 나왔던 건데요. 이번에는 귀무가설이 뭐냐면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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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개수가 모두 0이다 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 자유도가 뭐예요? 5죠, 5. 그쵸? 그리고 여기선 제약이 없어요. 제약 무슨 뭐 RS, R square, UR, R 이런 게 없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일반적인 F 검정이에요. 물론 이것도 이제 제약과 어떤 연관관계가 당연히 있는데 그렇게 하나씩 다 구분하기 시작하면 너무 머리 아프니까 여러분들이 맨 처음 배웠던 F 검정을 여기서 쓰시면서, 즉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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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모든 설명력을 판단하는 F 검정입니다. 자, 이거 나오면요, 363.03 나와요. 미친 값이 나오죠. 당연히 H0 얘네들이 0이라는, 모두 0이라는 귀무가설을 기각하겠죠. 자, 자유도 잠깐만 봐볼게요. 여기 5죠. 왜 그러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설명력이기 때문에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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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다섯 개가 제약으로 들어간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기는 왜 3241이냐? n이 3242개인데요. 그 중에서 constant를 뺀 n-1 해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즉 매우 유의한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다 t값이 유의하지 않다라고 나오니까 그런 거 봤을 때 다중공선성의 문제가 나타났다. 자, 그럼 다중공선성 문제는요, 당연히 다 이해하고 있을 것 같지만 제가 그래도 한번 걱정돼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놈이 variance 베타 j hat j라고 합시다. 그러면요, 우리 여기까지는 우리가 많이 봤던 모습이에요. 근데 그 앞에 이제 다중공선성이니까 당연히 다중회귀 분석이고요. 그래서 이제 분산 확대 인자라는 요놈이 붙습니다. 보통 요놈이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거는 이제 그 뭐냐, 뭐 서브 회귀식이라고 하나요? 보조 회귀식이라고 하죠. 보조 회귀식을 만들어서 그때 R square를 쓰기도 하고요. 또는 이런 상관관계랑도 연관이 좀 있어요. 근데 뭐 구체적인 수식은 다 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서 어찌됐건 이 R square가 거의 1에 가까워지면요. 즉 상관관계가 거의 1에 가깝다는 말과 다름이 없어요. 그러면요, 이 부분이 거의 0에 가까워지죠. 그럼 분산확대 인자는 무한대에 가까워져요. 즉 여기가 무한대에 가까워진다는 건 뭐예요? 엄청 커진다는 거잖아요. 그쵸? 자, variance가 커진다는 건 다시 말하면 이거를 루트를 씌운 standard error도 매우 커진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커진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매우 커진다는 건요, 여기가 이렇게 커지면요, 여기가 요래 커지면요. 자, 죄송해요. 쓰지 않을게요. <laughs> 쓰려다가 괜히 망하네요. SE가 커지면요, 여기 전체는 작아지겠죠. T-value가 작아진다라는 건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아까 같은 그 T-value가 작아진다라는 문제가 나타나는 거겠죠. 자, 다 아실 테니까 자, 그냥 가볍게 복기만 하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것조차 모르면요, LSE 푸시면서 많이 괴로울 겁니다. 여러분들 빨리 공부하세요. 알겠죠? 자, 2번 문제입니다. 세미나에서 제안했대요. 누가 차후 테스트를 한다고 했네요. 자, 우리가 이제 F 테스트를 하면요, 일반적으로 요놈을 맨 처음 배우고요. 요놈 설명력. 그 다음에 좀 더 공부하면요, 우리가 이제 앞서 배웠던 제약 F 검정을 배웁니다. 이렇게. 그쵸? 그 다음 마지막으로 배우는 게 구조적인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배우는 이런 차후 테스트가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자, 차후 테스트는요. 자, 여기 봐보시면 제가 이제 큐스터디를 몰래 퍼왔어요. 저도 이제 권태원 교수님의 강사님인가요? 수업을 정말 열심히 들었던 애청자 또는 뭐 애제자이기 때문에 그분이 저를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비록 제가 이렇게 양해를 구하지 못했지만 참고만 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 봐보면요. 처음 기간과 이제 구조적 단절점을 찾는 건데요. 자, 요렇게 요렇게 있어서 회귀식 있어요. 자, 통합 이렇게 있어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알파와 이 감마 맞죠? 저 맨날 이 기호가 헷갈려요. 알파와 감마가 서로 다 같다라는 귀무가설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게 맞으면은 이 통합기간으로 그냥 돌려버려도 될 거 아니에요. 굳이 이렇게 나눠서 돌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이렇게 둘이 굳이 나눠야겠죠. 다르니까. 이해되시죠? 자, 그랬을 때요, 이런 SSE도 당연히 달라져요. 이게 이제 잔차의 합이잖아요. 만약에 귀무가설이 맞으면요, 귀무가설이 둘이 같다는 말이 맞으면 요게 또 요거랑 요거랑 그렇게 차이가 없을 거예요. 이 잔차의 합이랑 얘랑 차이가 그렇게 없을 거예요. 다만 귀무가설이 틀리면요, 요때의 잔차보다 요때의 잔차가 더 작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올바른 것들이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것 때문에 또 무슨 뭐 F 테스트를 어쩌고 저쩌고 하시고 뭐 분포를 모르니까 뭐 어떻게 변형을 하고 해서 이게 나온 겁니다. 이해되시죠? 다만 여러분들은 그냥 그딴 거 모르겠고 그냥 외우자 하셔도 되고요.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F value예요. 그렇죠? 차후 검정은 이렇게 쓰신다는 거 유의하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도 2번과 3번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M 봐보세요. 여기 남자죠. 여기 여자죠. 남자, 여자를 따로 분리해서 회귀를 돌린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요거에 대한 통합 회귀는 뭐냐? 요놈 말없이 가만히 있는 우두커니 있는 요놈이겠죠. 1번식이 통합 회귀인 거예요. 즉 요놈 더하기 요놈이 아까 밑에서 말한 SSEUR이 되겠죠. SSEUR은 각각의 SSE를 더해주는 거니까. 요놈이 뭐냐면요, SSER이겠죠. 여기, 그쵸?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SSE와 RSS는 똑같은 말입니다. 자, 이건 이제 용어의 차이일 뿐이기 때문에 헷갈리지만 그렇게 받아들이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차후 검정 실제로 했죠. 자, 여기 더하고 있죠. 이렇게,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약이 3개죠. 여기 변수가 3개니까 아까 전에.
그 뭐냐, 하나, 둘, 세 개가 같다라는 그 제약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요놈, 요놈, 요놈이 같다라는 제약 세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요. 3인 거고요. 3236인 이유는 아까 말했지만요. N1 더하기 N2 하다음에 우리가 추정한 변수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저기 보면요. 2K로 돼 있죠? 2K가 괜히 2K가 아니에요. 우리 6개를 추정한 거예요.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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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이렇게. 그쵸? 그래서 이게 이제 이렇게 됩니다. 자, 어찌됐건 67.4 보자마자 귀무가설 기각이구나. 자, 귀무가설 기각이 뭐냐? 얘네들이 같다라는 귀무가설을 기각해버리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 사이에 변수가 차이가 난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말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좌우 검정까지 했고요. 우리가 이제 F 검정을 다양하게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자, F번 봐보도록 할게요. 야, 네가 그러면 이제 1번, 4번, 5번 중에 뭘 선호할 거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당연히 1번은 선호하면 안 되겠죠. 왜냐면 얘는 남자 차이가 없다라는 회귀잖아요. 그렇죠? 근데 분명히 4번과 5번에서 남자 차이가 있다라는 게 F 검정으로도 나왔고 T 검정으로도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에서 이제 5번이 되게 세부적으로 멋있는 식인데 문제는 얘네들 간에 이제 male과 Xmale, male과 Xmale, 또 그냥 얘네들끼리 이제 상관관계가 correlation이 거의 1에 가까울 정도로 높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중공선성 문제가 발생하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스탠다드 에러가 매우 커지고 그러면 이제 이게 거의 0에 가까워지는 문제가 있잖아요. 즉 추정이 되게 불확실해지는 거예요. 여기 0.017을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뭐 믿을 수 없다라기보다는 좀 이거가 정말 이걸 거라고 드는 뭔가 좀 신뢰도가 좀 떨어지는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답에서도요. 그렇기 때문에 4번이 베스트로 보인다 정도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네요. 그쵸? 자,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중공선성을 해결하는 방법은 없나요? N을 크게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중공선성은 뭐 해결 방법도 나와 있지만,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근본적으로는요, 얘가 이제 뭐 그렇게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기 때문에 N을 늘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이 4번식이 그나마 낫겠죠. 자, 오늘 드디어 끝났네요. 자, 오늘은 몇 분이 걸렸을까요? 20분이 걸렸네요. 자, 제가 조금이라도 시간을 줄이려고 지금 아등바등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은 뭐 많은 분들이 볼 것 같진 않지만 앞으로도 계량경제학 강의가 그렇게까지 활성화가 되지 않는다면 누군가에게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물론 저도 이거 하면서 제발 좀 저도 이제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네요. 공부는 그만 좀 놀면서 하고 돈 받으면서 제 정말 귀족처럼 공부하고 싶어요. 생존을 위한 공부는 이제 그만. 자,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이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